안녕하세요. 유원대학교 뷰티케어학과 일, 이 가이드를 맡게 된 최성은, 윤우성입니다.
구지원,
와. 우선 저희 학과 건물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희 학과는 다른 학과와 다르게 저희 학과만의 건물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러 가보실까요?
와.
안녕하세요. 삼 학년 헤어장 정서연입니다. 지금부터 삼 층 헤어 실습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헤어 수업과 헤어 동아리가 이뤄지는 삼 층 헤어 실습실입니다. 벽면에는 여러 대의 샴푸대로 많은 학생들이 기다릴 필요 없이 샴푸가 가능하고 커트와 스타일링을 상으로 실습할 수 있는 큰 거울과 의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큰 넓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원활한 수업이 가능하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장 미수경입니다. 저희 메이크업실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삼 층에 있는 메이크업실입니다. 여기선 메이크업 수업과 동아리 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책상을 열면 거울과 수납장이 있어 학생들이 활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렇게 수납장이 있어 학생들이 자유롭게 짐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 동아리는 메이크업을 좀 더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과 학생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동아리 시간에 하고 싶은 활동, 배우고 싶어하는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일 학년 네일아트장 연수연입니다. 네일 실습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네일아트 수업을 하는 실습실입니다. 네일아트도 하고 동아리도 여기서 하는데, 네일아트 동아리는 네일 동아리에 관심 있는 학생들과 힘을 모아 트렌드에 맞는 아트와 학생들의 실력을 향상하기 위해 모인 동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학년 피부장 김한솔입니다. 지금부터 피부 실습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곳 피부 실습실에서는 다양한 피부 실습과 피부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며 상호 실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베드가 배치되어 있답니다. 혹시나 상호 실습이 어려운 경우 사용할 수 있는 마네킹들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온장고를 비롯하여 고주파 기기, 적외선 기기, 스티머 등 다양한 기기들도 있으며 이 기기들은 수업 중 교수님 지도하에 사용법을 배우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곳은 샤워실인데요. 실습 후 샤워도 가능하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작은 공간이 있는데 이곳에 피부 재료들도 보관 가능해요.
저희 학과 살롱실을 소개합니다.
이쪽은 삼 층 휴게실입니다. 휴게실 내에는 소파, 의자, 책상, 전자레인지와 거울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휴게실을 나오면 이쪽에 사물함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사물함은 저희 학과가 아무래도 실습을 위주로 하는 학과이다 보니 준비물이 많은 편이고 매번 들고 다니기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물품을 사물함에 보관할 수 있도록 삼 층 복도에 배치해 두었습니다.
저희 유원대학교 뷰티케어학과만의 시스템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사 년제이지만 삼 년 동안은 학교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마지막 사 학년 때 취업을 나가서 경력을 쌓을 수 있는데요. 교수님들이 유능해서 그런지 학교 수업만 열심히 잘 들으면 취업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또 교직이수 제도가 있는데 교직이수를 받으면 중등 전교사 자격증이 나오게 됩니다. 교직이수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일 학년 때 저희 학교에 들어오시면 특별 강의가 있으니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K-무브 스쿨이라고 캐나다에 있는 업체와 취업을 연결시켜 주어서 글로벌한 인재를 만들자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캐나다에 가면은 이수 과정이 있는데 그때 서비스나 언어 같은 것도 알려주시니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소개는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저희 유원대학교 뷰티케어학과로
오세요!